안녕하세요. 아, 방금 저기 백 명 구독 <laughs> 감사 영상 업로드를 했고요. 아, 자, 야, 이게 백 명이, 백 명이 됐네요. 아, 이게 백 명이 힘든 게 자꾸 구독 취소가 된대요. 이게, 이게 한 명, 한 명, 한 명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힘든데 자꾸 구독 취소가 되는 거야. 그래서 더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그렇게 딱딱 골라가지고 구독을 취소를 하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그렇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아무튼 그건 둘째 치고, 자, 이제 뭐 그지같이 물렸잖아요. 볼까요, 한번 우리? 아, 이게 일단 상황이 어, 킹피셔가 좀 업데이트가 됐어요. 어, 제가 원하는 거를 반영을 해줬는데 이제 이 야, 양이 나옵니다. 이제 양도 나오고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쫙 이렇게 나오고, 이 라인이 중요하거든요. 이게 물량이, 이 물량이 중요해요. 왜냐면 이게 중복으로 겹치기 때문에 이 물량이 중요하고, 이게 그래프가 좀 안 이뻤잖아. 이쁘게 바뀌었어요. 우리가 이제 이 양도 좀 합산, 합산량도 좀 이제 볼 때가 됐어요. 예, 아주 좋습니다. 정확한 분석을 할 수가 있게 됐어요. 지-, 지금 보시면은 꽤 많이 쌓였죠. 음, 아주 그지 같습니다. 이거. 이거 내가, 제가 봤을 때 이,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음. 내려가야 되는데 청산맵상으로는 내려가야 돼요, 지금 상황이. 근데 이제 걸리는 건 하이 레버러지겠죠. 일단 저도 여기 정도에다가는 스탑 로스를 걸거나 뭐 방법을 좀 취해야겠네요, 손절을. 아, 지금, 아무튼 지금 상황은 이렇게 돼 있고, 음, 비트겟이 조금 양이 있긴 한데, 뭐, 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 이게, 이게 되게 뭔가 비트겟만 보면은 이렇게 많아 보이지만은, 이 총량으로 따지면은 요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여기가 더 많죠. 예. 아무튼 지금 요런 상황이고, 오늘 저기 세, 내일 새벽, 내일 새벽에 금리 발표가 있는데, 어, 이제 좀 의견이 분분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금리 발표가 동결이 되지 않는 이상에야 저 롱을 다 끌고는 올라갈 수는 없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만약에 동결이 된다 하면 그 전에 밑으로 내려가지고 한번 처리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보고, 음, 아, 이거 라인, 라인 그려줘야지. 이거 십칠 케이예요. 이거 십칠 케이인데, 어, 똑같습니다. 이거 십칠 케이고, 어, 어, 이뻐졌다, 야. 여기 십팔, 그리고 여기 십칠 이렇게 돼 있고, 음, 일단 여기 뭐 검색 안 돼도 일단 여기 총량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요거만 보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요거만 보고 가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이제 레스도, 어, 보시면은 십팔 케이까지가 좀 있죠. 여기까지 다시 한번 찢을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여기까지. 어, 그러면 좀 수정을 해야겠네. 일단 상황이 이렇게 됐기 때문에, 어, 여기서 다시 한번 찍고 내려갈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음, 찍고 내려갈 수 있는, 있다는 뜻이고, 여기서 이제 뭐 무지성으로 한 요쯤까지 갔다가 한번 무지성으로 내려갈 수도 있겠죠. 왜냐면 올레가 너무 많기 때문에. 다 이게, 왜냐하면 생각을 좀 해야 되는 게, 이거 찢다가, 이거 찢다가 롱이 익절하면은 손해예요. 그래서 이, 이 양을 잘 봐야 돼. 이 육십만이잖아요. 야, 그리고 미디움, 미디움 레버리지도 제가 봤을 때 통통해요. 이거 삼백까지거든요. 이거는 삼백까지고, 이것도 역시나 십칠 케이까지 가면 다 찢어져요. 여기가, 여기가 이제 삼백 라인인데, 이 미디움까지는 한번 찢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무튼 지금 되게 알록달록해지고 이뻐졌어요. 좋아요. 아, 진짜 좋아요. 이게, 이게, 이게 총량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비교가 되지. 이, 이게, 이게 같은 그, 그 대역에 얼마나 많은 양이 이게 겹쳤는지 그게 모를 수, 모를 수 있거든. 그래서 이게 양이 나와주는 게 좋습니다. 아, 이 정도 많이 쌓였으면은 이거는 지금 가야 되겠구나라는 뭐 그런, 예, 뭐 그런 거를 좀 표현을 하는 거죠, 뭐. 봅시다. 음, 그러네요. 예. 좀 과하게 쌓였어요. 지금 상승 뭐 했다고 해서 지금 좀 과하게 쌓였는데, 어, 십칠 케이까지 뭐 그렇게 멀지는 않습니다. 이거 고배, 이게 고배, 고배한테는 청산이겠지만은 그렇게 뭐 멀진 않아요. <coughs> 한번 저기 거쳐갈 수 있어요. 거쳐갈 수 있고, 지금 하이가 지금 레스가 지금 이 정도인데, 제가 봤을 때는 레스한테 청산이 아니라 그냥 사라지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왜냐면 여기가 거의 그 청산 거의 근처거든요. 여기서 장기간 이렇게 체류를 하게 되면 얘들이 사라집니다. 재미가 없거든. 원래 횡보하게 되면은 횡보의 그 근원적인 그 이유라고 해야 되나? 물론 이건 아닐 수도 있는데, 횡보의 근원적인 이유는 위아래 하이 레버리지 좀 꺼져라. 음. 어차피 니네 이거 못 먹는다. 꺼져라. 어, 꺼지라는 소리예요. 펌비를 왕창 때려가지고 꺼지라는 소리입니다. 여러분들 한 하루 정도 그냥 쭉 횡보해봐. 어? 그러면 이제 기분 나쁘게 이제 펌비 올려가지고 기분 나쁘게 만드는 거야, 사람을. 그러면서 계속 이익은 안 나고 찔끔찔끔 찔끔 올라가면서 이게, 어? 사람 막, 어? 이렇게, 어? 건드린다고. 이렇게. 어? 너 해제 안 하면 청산이야. 막 이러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조금씩 조금씩 해제를 조금씩 조금씩 하게 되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숏, 숏 쪽에 좀 요, 요거를 조금 치워버리고 싶어, 내가. 숏 쪽에 이 새끼를 좀 치워버리고 싶어. 얘를 이제 치워버리고 싶으면은 그, 그 숏들한테 압력을 가하는 거죠. 압력을 이제 가해가지고 이제 익절을 조금씩, 아니, 손절을 조금씩 조금씩 하게 하면은 롱 물량으로 받칠 거 아니에요? 그럼 이게 쬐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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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요. 그러면서 얘들을 계속 위협하면서 계속 이제 그렇게. 근데 결국에는 횡보죠. 올라왔다 내렸다 올라왔다 내렸다 올라왔다 내렸다 하면서 계속 횡보. 조금씩 틱, 틱으로 그냥 찍찍찍찍찍찍찍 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예, 막역 날려야 되면 막역 한번 피레침 한번 팍 꽂고 그 다음에 내려가는 그런 수순을 좀 밟기는 해요. 이런 게, 이런 것들이 좀 밟긴 하는데, 아무튼 얘들이 지금 좀 빨리 좀 사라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여기까지 그냥 찢어 올릴 수도 있고. 음. 이제 제일 걱정되는 거는 금리 발표인데, 금리가 뭐 동결 이십오 비피 뭐 이러면은 좀 문제가 되겠죠. 좀 문제가 되겠어요. 이번에 씨피아이 발표 같이 씨피아이 발표 때도 좀 결과까지 보고 들어갔어도 됐는데 너무 성급하게 들어갔, 너무 성급하게 들어갔어.
결과까지 보고 들어갈 거야. 근데 안 좋게 나왔으면은 그 잡은 위치에서 꼬그라졌을 거야. 근데 좋게 나와서 <laughs> 위로 불같이 올라간다 진짜. 아, 그래서 약간, 약간, 약간 도박이었죠. 약간 도박이었죠. 난 좋게 나올 거라는 생각은 별로 그렇게 안 했어요. 음. 그리고 좋게 나오더라도 위로 그렇게까지 많이 올라갈 거라고 난 생각을 안 했는데 많이 올라갔죠. 많이 올라갔고, 아무튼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이 그렇고, 에, 아주 그 박제 잘 해놨어요. 에, 예측 틀린 날, 타점도 틀린 날. 아, 여기까지 왔을 때 한번 탈출했어야 되는데 잤어요. 쫙 한번 내려왔을 때 했어야 되는데. 근데 이중반등 찍으러 한번 내려오긴 할 거예요, 여기까지. 그러면 탈출을 하던지 더 찍고 내려오면은 어떻게 뭐 하던지 한번 해볼게요. 오백 선이면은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 밀고 내려오면은 어, 아예 그냥 확 찢을 가능성도 있긴 하거든요. 이거는. 음. 이게 한번 확 한번 갈 가능성이 있어요. 한, 한 번 하고 한 두 번 정도 하면은 위로 올라갈 건데, 어, 세 번, 세 번 정도 한 번 하고 한 세 번 이렇게 하면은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면 이게 내리면서 숏이 쌓일 거기 때문에. 근데 이제 한 번 찢을 때 쭉 내리면은 어, 이제 저거 할 수 있죠. 어. 그 뭐냐, 그냥 숏 이제 여기 위에 있는 거 쌩까고 내려가는 거지. 음. 그래서 이중 반등 때 한번, 어, 약손절 하면서 나오는 것까지 한번, 예, 해보도록 할게요. 음. 한 번은 내려와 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한 번은 와 주지 않을까, 일 퍼센트 정도? 예. 내려와 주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은 킹피셔가 제 마음에 드는 걸로 바뀌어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아, 좋습니다. 좋고, 음, 근데 이제 그 킹피셔 유료 가격이 <laughs> 올라가, 올라갔어요. 예. 아, 너무, 너무 비싸. 뭐, 진짜 한 달에 한 이십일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아휴, 이게 일단, 일단 뭐 제 레퍼럴 코드로 가입하면은 혜택은 뭐 있다고 하는데, 아, 유료 하지 마세요. 유료 결제가 어렵기도 하지만 결제하지 마세요. 그냥 제 거 유튜브 보세요, 그냥. 예.
그냥 저기 무료로만 저기 그 거래량 뭐 이런 거만 좀 그 확인하시고, 어, 하이 레버리지 이런 건 볼만 하거든요. 하이레스 바이낸스만 해서. 예, 주사위 굴려가지고 그런 것만 좀 보시고, 어, 멀티는 그냥 제 거 보세요. 예. 너무 비싸. 너무 비싸서. 물론 여러분들 <laughs> 유료 가입해가지고 하면은, 어, 킹피셔 거기 그 주인장 양반이 뭐 요즘 뭐 referral 뭐 십 퍼센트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해준다 그러는데, 이것도 무슨 referral이 있어. 그리고 이제 제 referral로 뭐 가입하면 뭐 할인 뭐 discount 뭐 이런 것도 해주고 막 패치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정이라고 하는데, 물론 제 referral 가입하면 여러분들도 혜택이 있는 거죠. 있는 건데 <laughs> 그냥 유료 가입하지 마세요. 너무 비싸요. 한 달에 무슨, 저 같은 경우는 좀 봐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봐야 되고, 이, 이 중독성을 끊을 수가 없어. 어. 이게, 그러니까 이게 중독이야, 이거. 그냥 중독 걸리지 마, 여러분들. 이거 한번 결제하기 시작하면은 중독이 걸려요. 이거 솔직히 말해서 이거 안 봐도 이것만 이렇게 봐도 느낌 알잖아. 알죠. 근데 이제 주사위 무한이랑 그런 것 때문에 보는 건데, 그냥 제 거, 제 거 한 번씩 보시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제 거 하나씩 보세요, 그냥. 한번 보시고, 진짜 킹피셔에서 정말 써야 되는 그런 기능이 나오면은 내가 한번 얘기는 한번 해, 해보긴 할게요. 하는데 그 그냥 <laughs> 그냥 제 거 보시는 게 나아요. 그리고 어? 저기 뭐야 분석도 한번 보고, 어? 어, 입 터는 것도 좀, 어? 한번 보고 이제, 어? 아, 저 사람 저렇게 예측을 하는데 내 생각은 좀 다른 것 같아. 이런 뭐 견해도 좀, 어, 달, 달아주시면은 저도 좀 참고를 하고 이렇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그렇습니다. 이게 이렇고 좀, 좀 좋은 방향으로 바뀌고 있어요. 예, 좋은 방향으로 바뀌고 있고, 어, 하여튼 잘 되고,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킹피셔는 제 지금 물려있는 타점 빼고는. 아, 칠 퍼센트 괜찮은데? 아, 이게 이렇게 손절은 왜 이렇게 관대하지? <laughs> 아이씨. 아, 나올까 그냥? 아, 올라갈 확률이 있는데 이제 이렇게 그려놓고 갈 확률이 있거든요. 솔직히 진짜 나오고 싶어요. 아, 하여튼 일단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금리 발표 때 아마 그 변동이 심할 거예요. 음, 그때 한번 잘 탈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올려드릴게요.